척추 측만증 환자 가운데 청소년이 차지하는 비율이 갈수록 증가하고 있는데요. 전문가들은 청소년기부터 바른 자세를 습관화해야, 습관화해야 척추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. 유은총 기자입니다.
서울 한 중학교. 수업 시간에 학생들의 앉은 자세를 살펴봤습니다. 등을 구부정하게 하거나 다리를 꼬고 턱을 괴는 등 척추에 무리를 가하며 앉은 학생들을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.
수업 시간이나 뭐 취미 생활을 할 때나 계속 다리를 꼬니까 앉다가 일어나면은 굉장히 골반이나 허리가 아픕니다.
학업 시간과 스마트폰 사용이 길어져 잘못된 자세가 습관이 되면서 척추 건강에 빨간불이 켜진 겁니다. 국내 척추측만증 환자 가운데 청소년 환자 비율은 사십일 점 육 퍼센트. 모든 연령을 통틀어 십 대가 가장 많습니다. 오랜 시간 방치되면 외관뿐 아니라 휜 척추 때문에 심폐기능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. 청소년기 척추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한 건강관리 전문 기업은 중학생 이백 명을 대상으로 척추 건강 진단 활동을 벌였습니다. 근골격계 검사와 설문조사에서 나온 결과를 토대로 일 대일 상담을 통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
허리를 내가 조금 반듯이 세우려고 하는 노력도 기울여야 되고, 책을 밑에 받치는 게 아니라 약간 책 받침으로 조금 올려주는 것도.
자세 개선으로 척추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는 것. 전문가들도 건강한 척추 유지를 위해선 청소년기 자세 교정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강조합니다.
뼈가 조금 더 유연하게 반응해서 교정이 조금 더 잘 되고 측만증의 각도가 나빠지는 것을 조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.
또 정기적인 척추 검사와 함께 꾸준한 스트레칭만으로도 척추 건강을 관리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. 오비에스 뉴스 유은총입니다.